설레임이 주는 선물. 우리의 삶에 설레임이 있다는 것은 큰 기쁨입니다. 설레임이 있는 삶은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그 속에서 느껴지는 작은 떨림들을 축복으로 받아들이는 삶입니다. 마치 아직 펼쳐지지 않은 책의 한 장 한 장을 설레는 마음으로 넘기듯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지요. 설레임은 사람의 마음에 일어나는 가벼운 떨림과 기대, 그리고 약간의 긴장감을 동반합니다. 사랑, 첫 만남, 새로운 도전 등 삶의 특별한 순간에는 설레임이 일어납니다. 나는 젊은 시절에 이루고 싶은 꿈과 만나고 싶은 사람들에 대한 설레임으로 잠을 설친 적이 많았습니다. 오늘날 현대인은 어떤 감흥과 설레임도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설레임이 주는 선물은 많습니다. 설레임은 우리의 삶을 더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설레이는 순간은 시간이 지나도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아 우리를 미소 짓게 합니다. 때론 설레임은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 그 감정을 따라가다 보면 새로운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 설레임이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 보세요. 그 방법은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익숙함에서 벗어나 낯선 장소를 여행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다 보면 가슴 뛰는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설레임은 늘 새로운 도전에서 피어납니다. 그리고 소소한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평범해 보이는 하루에도 감사의 마음을 품으면 소소한 즐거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설레임은 작은 감사 속에서 커집니다. 요약하자면 설레임이 있는 삶은 단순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을 사랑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설레임을 느끼시나요?